나눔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지막 당부가 주어집니다. 이 마지막 당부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 이미 언급했던 것들을 다시 상기시키는 것이죠. 이 당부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기쁨과 평강의 공동체를 이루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합니다. 첫째는 유오디아와 순두게와 같은 사람들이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셋째는 바울이 그에게 본을 보인 대로 순종하여서 도덕적이고 칭찬할 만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먼저 기쁨과 평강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 삼 장 일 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했죠. 사 장 사 절에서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기쁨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기 위해서는 전제되어야 할 것이 있죠. 기뻐해야 할 이유와 근거가 있어야 하고 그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평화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주신 구원의 선물이라는 확실한 기쁨의 근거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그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우리 안에 평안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흘려버리고 잃어버리기 일수입니다. 우리 영혼이 주님을 묵상하기보다는 세상을 묵상하면 평강은 도망가 버리죠. 성령을 따라 걸어야 하는데 육신을 따라 걷다 보면 평강은 사라집니다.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관계 안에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할 때에도 평강은 사라져버립니다. 기쁨의 삶은 기계적으로 자연적으로 당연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 나, 그리고 이웃과 나 사이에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기쁨 가운데 있는 일은 신자의 영적 싸움 가운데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 서라고 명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여기서 서다는 말은 군인이 전투 현장에서 적 앞에 대치 상태로 맞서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서되 주 안에 서는 것은 영적 준비 태세요, 영적 전투 자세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나 홀로 아무리 잘 서도 소용이 없습니다. 주 안에서 서야 합니다. 우리가 영적 무장태세로 잘 준비되지 않으면 결코 제대로 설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대로 설 수 없을 때에는 균형을 잃게 되죠. 흔들립니다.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빌립보 교인들은 지금 십자가의, 십자가의 원수들 가운데 서 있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휩쓸려가지 않으려면 결연하게 서 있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서로 하나 되지 못하는 분열이 있었죠. 서로 하나 되어야 할 연합의 필요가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고 조화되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내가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하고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바울은 두 여인의 이름을 각각 거명하면서 말하고 있죠. 내가 유오디아를 권합니다. 그리고 순두게를 권합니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바울은 이미 이 장 이 절에서 이미 같은 권고의 말씀을 공동체에게 주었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만 아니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바울의 이런 권면의 말은 진공 상태에서 나온 말이 아니죠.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실질적인 문제를 직시하며 던지는 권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장에서 다시 실명의 이름을 거론하며 권면합니다. 빌립보 교회 다툼과 분규 중심에 이 두 여인의 대립과 갈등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두 여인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서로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분규를 끝내기 위해서는 서로 같은 생각에 이르러야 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직 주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주 안에서라는 말은 그분이 우리의 거주지라는 뜻만이 아니죠. 이 말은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요, 통치자시요, 권위자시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주 안에 있는 자들은 주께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의 종들이 아닙니까? 주 안에 있는 자들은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 생각이 옳다고 우겨대면서 공동체를 해치는 행위를 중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찾기 시작할 때야 비로소 같은 생각을 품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여러분은 잘 아시지요. 이 일이 장난이 아닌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주 안에서 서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평화가 찾아오는 자리에는 기쁨도 회복될 것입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바울은 유오디아와 순두게 외에 또 한 사람에게 부탁합니다. 이 사람은 우리에게 알려지지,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한 사람입니다. 부탁의 내용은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을 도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명된 두 여인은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여인이라고 말하지요.
더불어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지들을 언급하면서 그들도 나의 동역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빌립보 교인들 중에서 특별하게 바울과 함께 힘써 복음에 참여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던 사람들이 서로 대립되어 있으니 교회는 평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수록 더욱 하나 되는 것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바울은 다시 기뻐하라 말합니다. 그는 지금 비록 감옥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도 충만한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말하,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바울이 감옥 속에서도 기쁨을, 기쁨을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감옥 속에 있지만 그 이전에 그가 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있는 믿음으로 성도들에게 관용을 촉구합니다. 악에 침묵하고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처분에 맡기라는 것이죠. 염려 대신 기도하라 말합니다. 염려는 삶은 없지만 모든 염려는 기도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를 드리는 자를 세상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성도들에게 생각하라 그리고 행하라고 말합니다. 제이의 로마로 불리는 이 황제의 도시 빌립보에 사는 성도들에게 경건한 것, 옳은 것, 정결한 것, 사랑할 만한 것, 칭찬할 만한 것들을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비록 세속 도시에 살고 있지만 거룩한 묵상이 있는 삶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세속 도시를 따라 살지 말고 내게 배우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말합니다. 자신이, 바울 자신이 몸소 가르치고 보여준 삶, 곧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말씀합니다. 이 바울의 권면과 약속의 말씀은 수시로 기쁨도 잃고 수시로 평안도 잃어가는 우리가 귀 기울여 드려야 할 말씀이 아닙니까? 쉽게 흔들리고 쉽게 무너지는 자리에 있다면 바울의 이 권면을 굳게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붙드는 자마다 기쁨과 평강으로 인도함을 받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